번째 주자로 나와주시면 일 킬 중인 박승호 선수입니다. 박승호 선수 첫 출전 해주면서 현재 일 킬 해주면서 일 승 영 패이고요. 그에 반면에 칼클랜의 두 번째 주자 장세현 선수입니다. 랭킹은 삼백삼십사에 영 승 일 패 기록 가지고 있는 장세현 선수. 그렇죠. 일 승만 하면 이백 대로 진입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승 영 패 되시면 백 대로 진입하고, 뭐 삼, 삼 승 영 패, 뭐 사 승 영 패 되면 뭐 계속 막 진입해요. 십 대로 막 내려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선수들 참가를 많이 안 했어요. 금방금방 랭킹 올라갈 수 있습니다. ESL 클랜리그가 인터널 클랜리그입니다. 인터널 스타 리그, 인터널 스타 리그라고 있습니다. 리그 클랜리그인데 지금 칠 년, 팔 년 동안 했습니다. 칠, 팔 년 동안 한 리그고요. 비공식 리그. 어쩌라고요? 발음 안 되는 것 좀 지적하지 맙시다. 혓바닥이 짧아요. 혓바닥이 짧아가지고 뭐, 혓바닥이 짧습니다. 좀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혓바닥을 뽑을 수도 없거든요. 일단 박승호 선수 에스씨브이 정찰 갑니다. 피씨 서버에서 제일 오래된 장수 클랜리그입니다. 장수 클랜리그. 장수적인 클랜리그고 이제 십구 차 그리고 이제 이십 차가 되는데, 일단 시즌으로서는 제일 크지만 흥행으로서는 H, 에이에이치씨엘, 엔젤 히디백 클랜리그가 제일 큽니다. 시청으로서는 그게 엄청나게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제일 오래된 클랜리그가 ESL 클랜리그 한 칠 년 팔 년 동안 하셨다고 합니다. 그거는 가끔씩 열리는 리그인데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정찰 나가주면서 장세현 선수는 게이트 더블 넥서스 준비를 했고, 박승호도 barrack 더블 준비해주면서, 야 barrack 더블, 아 팩 더블 개같은 소리하고 있죠. 팩 더블입니다. 아 그쵸, 팩 더블 혼자 개소리하고 있습니다. 뭐 이 시간에 뭐 barrack 더블입니까? 팩토리가 완성이 됐는데 제정신이 아니었고요. 자, 다 정찰되면서 상대방 빌드 체크하고 있는 현재 박승호 선수 에스씨브이, 장세현은 dragoon 가지고 상대방 병력 잡아줘야죠. 이거 병력에나 에스씨브이 끊어야죠. 끊어주면서 투게이트까지. 일단 장세현 선수가 잘하는 선수입니다. 아마추어 프로토스 잘하는 선수인데 요즘 들어서 승을 많이 못 해줬거든요. 요즘 들어서 승을 자주 못 해주면서 좀 아쉽거든요. 일단 약간 슬럼프가 온 장세현 선수가, 박승호 선수는 미친듯이 달리고 있죠. 이 선수는 지는 걸 못 보고 있어요. 그쵸? 이 선수는 지는 걸 못 보고 있거든요. 굉장히 잘하는 선수.
언젠간 지는 걸 보여주겠죠. 야, 일단 vulture 많이 심어주면서 찔르게 한번 갑니까? 칼클랜의 옛날 프로게이머들 많아요. 옛날 프로게이머들. 옛날 일 세대 비제이분들 많아요. 뭐 마엘 선수, 사신테란 선수 분들 있고요. 뭐 푸영호 선수 계시고, 그리고 에스케이티 전 프로게이머들 몇 명 계십니다. 뭐 저그 이재현 선수라든지, 그 누구지 한 명, 아, 한 명 저그 한 명 있는데, 아, 기억이 안 납니다. 아, 진웅 선수도 계시고요. 일단 vulture 한번 찌르겠다는 것 같거든요. 일단 삼 vulture까지 찍었는데, 그죠? vulture 한번 속업되는 순간 찌르기인 건가요? 일단 vulture를 계속 한 곳에 모아주고 있죠. 야, 오지게 일단 모아줍니다. 지금 vulture 일단 사 vulture까지 모았고요. 아, 진짜 박승호 선수 멀티 하나 더 잽니다. 지금 여섯 시 멀티까지. 야, 원팩인 상태에서 그냥 여섯 시 멀티까지 째주면서 엄청나게 쬐고, vulture 일단 오 vulture가 속업이 되면서 한번 찔르기인데 dragoon들 반응. 아, 지금 오 vulture 본진 난입하는 순간 지금 일단 two dragoon 있는데 옥저버가 쩌버가 쩌버 templar archive observer 배제. 옥저버 굉장히 느려요 지금. 아, 옥저버 굉장히 느린데요 지금. 왜냐하면 말이 필요 없거든요 지금. 노티스 이제 완성됐고 심시티도 안 좋아요. 아, 일단 probe 다 잡으면서 mine 빵! 와, 데미지. Probe 한 마리씩 잡아주면서 지금 일단 사 kill. 아, 일단 사 kill. Vulture 하나 들어오지만, 아, 그래도 게이트 센스, 아, 일단 센스 발휘했고요. 장세현 선수도 센스 발휘하면서 그래도 one vulture 난입은 막아준 상태입니다. 야, one vulture 일단 막아줬고요. 근데 어차피 이거 vulture는 시간 벌기 용이거든요. mine 씹으면서 시간 벌면서 여섯 시 멀티 돌리기 위해서 하는 거이기 때문에, 그쵸, 이제 뭐 factory가 늘어나고 뭐 탱크 뽑는 시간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vulture 가지고 시간을 벌면서 플레이까지. 그래, 토스는 지금 멀티도 없어요. 그냥 쓰리 게이트 올라가면서 templar archive dark drop. 지금 templar archive 올린 이유는 dark drop인가요? Starport 가면, 아, stargate 가면 뭐 arbiter고, 지금 stargate도 안 올라간다는 거는 이제 올라가면 stargate 이제 arbiter. 야, 일단 arbiter 선택합니다. 근데 tech 다 보지 않았습니까? 지금 박승호 선수 상대 templar archive 다 보면서 build를 봤기 때문에 armory 올라가주면서 뭐 turret 지어주면서 뭐 dark 대비까지, 그죠? Dark 대, 대비까지죠. 뭐 dark 대비해주면서 스캔을 달면서 안전하게 해주고 있는 이제 박승호 선수입니다. 야, dark drop도 대비해주면서 안전하게 해주고 있는 박승호 선수와 일단 게이트 장세현 선수는 오 게이트에서 arbiter stargate 완성이 되면 뭐 트리플로 올려줄 것 같고요.
그, 일단은 탱크 siege mode 일단 자리를 잡아주면서, 그렇죠. 이제 자리만 잡아주고 있고, 토스는 한 방 내려올 생각인가요? 지금 토스는 triple 멀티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triple 멀티 생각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한번 뭐 zealot과 뭐 dragoon 뚫기일 수도 있고요. 지금 zealot dragoon 뚫기 가나요? zealot 일단 다 zealot 태우면서, 야, 일단 dragoon들 오지게 내려오는데 탱크 일단 두 개 turret 지어놓고 골리앗도 있고 셔틀 점사 해줘야 되고요. factory에서 일단 병력들 계속 찍어줘야 됩니다. 생산 들어가야죠. 일단 이병력 왔다갔다 해주면서 zealot 셔틀 생각. 근데 완전히 대비가 돼 있긴 돼 있어요. 뭐 벙커도 있고 뭐 탱크 하나도 있지만 어차피 이거 수비하러 가죽이면 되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지금 뭐가, 그쵸, 이거 셔틀 떨구면서 일단 들어가는 모습. 셔틀 zealot 떨구면서 장세현 한번 들어가는데 박승호 탱크 자리 잡고요. 그런데 설마 오 뚜나요 뚜나요 설마 장세현이 뚫어주나요? 뚜나요 뚜나요. 아, 막아 막았습니다. 나 막아냈고요. 아, 귀 아파도 죄송합니다. 고막대로 한번 들어갔고요. 야, 일단은 병력 탱크, 삼 탱크, 사 탱크, 뭐 오 탱크, 육 탱크, factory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도스 게이트 다섯 개, arbiter 찍으면서 여섯 시 mine 뾰로롱 빵! 아이고, 뾰로롱 빵 안 당했습니다. 네, 미네랄 멀티를 가져갑니다, 지금. 야, 근데 타이밍 나가면 어떻게 막죠? 지금 박승호 팔 factory에요. 탱크 이제 많이 쌓였고 이거 나가면 막기 굉장히 빡센 거이기 때문에 박승호 테란이 더 인구가 더 높거든요. 아, 키프리 형님 안녕하세요. 아, 장세현 이거 타이밍 막으면, 만약에 이거 타이밍 막는 순간 장세현 전투의 신이거든요. 그런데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 회장님 반갑습니다. 자, 아비터가 나온다 쳐도 마나 없고 stasis field 못 갈기고 mine 심어주면서 이제 병력들 달리고 있죠, 박승호.
아, 엄청나게, 와, 에스씨브이도 굉장히 많이 끌고 왔어요. 박승호 선수 에스씨브이만 몇 마리입니까? 여섯 마리. 와, 에스씨브이 여섯 마리까지 끌고 오면서 뭐 repair 달라붙고 뭐 테러, turret 지어주길 생각인데 지금. 아, 에스씨브이 굉장히 많죠. 끝났죠. 못 막죠. 이거 막으면 신이거든요. 장세현이 막죠? 그러면 그냥 점프로 타이틀 주면 됩니다. 점프로 타이틀 주면서 너 점프로 해라, 이거 줘야 되는데 절대 못 막아요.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야, 못 막아냅니다. 박승호 굉장히 공일업도 된 탱크이기 때문에 mechanic 병력 추가적인 vulture들 굉장히 빨리 달려오고 있죠. 와, 그냥 turret들 미친듯이 짓고 있죠. 그 turret 굉장히 많이 있죠. 아, dragoon 아이스크림. 박승호의 독주는 누가 막을지. 지지 받아내면서 이 대 영 스코어 만들어주는 Shield 클랜의 박승호 선수입니다. 독주를 누가 막